안녕하세요. 칠복냥입니다. 오늘은 이런 퐁실퐁실하고 쫀득쫀득한 마시멜로 같은 슬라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먼저 다이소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는 레인보우 슬라임이 있어요. 이것을 사지 못하면 아이슬라임, 베이스, 액티 섞어서 만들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 만든 슬라임을 아주 조금 클레이 넣어줄게요. 그리고 클레이가 슬라임이랑 한 몸이 된 것 같이 잘 섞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제 색을 넣어보겠습니다. 눈 감고 색 고르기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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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자, 이 중에서 색을 고를 건데요. 빨주노초 파남보 핑크, 아니 빨주노초 연초 파보 핑크, 이 중에서 해볼게요. 먼저 섞어줄게요. 눈 감고. 자, 이제 고르겠습니다. 제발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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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, 파랑이네요. 자, 이걸 섞어볼게요. 자, 쉐키 쉐키 쉐키. 우와, 색 예쁘다. 자, 이렇게 잘 섞어서 하늘색이 되었어요. 자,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거 있죠? 요게 근데 좀 더 손에 안 붙는 것 같아요. 자, 이거랑 이거랑 합쳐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하늘색이 됐는데 저는 하늘색을 좋아하거든요. 노란색이 더 좋지만 그래도 하늘색도 예뻐요. 진짜 하늘 같다. 자, <laughs> 그러면 놀이 시간을 가져볼까요? 바풍이 잘 못하지만 도전! 쫀득쫀득하게 만들어야 돼. 바풍. 아, 아쉽. 자, 그럼 칠복냥이었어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